왜, 왜 착취 트린이 별, 착취 트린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착취 트린이 좋다던데 요즘.
구독, 좋아요.
이거 당겨가지고 탑갱 한번 해주면 안 되나? 아, 나 바로 당길 수 있는데. 이게 착취 들겼죠? 아, 뭐야. 아, 귓말 대답해주다가 죽을 뻔했네. 지랄을 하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플 거리 다 할까 싶었는데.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분노 다 쌓으면 다이브도 칠 수 있을 것 같은데. 좆될 뻔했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짜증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한 번 비우면 채굴을 존나 당해서 이게 좀 짜증날걸?
또 한 칸 채굴해. 원래 이게 지속력을 바탕으로 타워 긁어먹는 그런 라인전이거든. 이 히드라가 데미지가 생각보다 세거든요. 그래가지고 히드라 데미지가 이게 에이디 백, 에이디 보면 백 퍼센트란 말이야. 공격력 백 퍼센트. 그러니까 백오십 퍼센트 흡, 피해 흡혈이 달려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좀 많이 좋다. 아, 근데 치속 들었으면 내가 봤을 때 솔킬 땄을 듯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뭐냐 이거? 아, 근데 치속 드는 게 맞았네. 상대가 요네에다가 아트록스잖아. 사이드에서 내가 치속 안 들면 좀 빡세긴 하네. 아, 이걸 너무 늦게 알아버렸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깝다. 치속이었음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방금 장면을 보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, 더 잘해야겠다는 열의를 끌어올리겠습니다. 공 못 키고 죽을 뻔했다고요? 아니, 뭐, 그런 긴장감이 난 안 느껴졌는데. 뭐지? 딱 적절하게 키지 않았나? 다음 템은 그냥 이거, 이거 올릴게요. 원래 마체 올리는데 마체는 필요 없을 것 같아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트린다미어! 내, 나보다 롤 일찍 시작한 챔피언이 몇 없거든? 근데 트린은 그 중에 하나입니다. 제가 롤 시작했을 때 트린은 이미 있었어요. 제가 모데카이저 나올 때 시작했거든. 나보다 더 틀딱. 내가 딱 롤 시작했을 때 트린의 그, 트린이, 트린의 그 횡포를 내가 그때 이제 소설로 들었었거든. 그 당시에 트린이 뭐 타워 다이브에서 삼 대 일로 이기고 뭐 그랬었다고 하던데. 첫 출시했을 때. 사이즈가 뒤돌아갈 만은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긴 했다.
날뛰고 있습니다.
꽝. 아이, 뭐야.
주 마무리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, quadra kill! 어? <laughs> 눈앞에 있는 적만 단지 베었을 뿐인데. 아! 아! pentakill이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나 얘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틀딱챔은 엠붑이다. 미호도 한입 줍시다. 아니, 이게 맞네.
야,
뻥이요! 뻥이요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뿌르르 불이야! 이거지. 이게 브랜드지. 그냥 싸움 일어나면 그냥 발이 불나게 뛰어 그냥. 어? 안 그래도 불나는데. 연판은 리안들이 먼, 먼저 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근데 존나 아쉽다. 너라면 더 잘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킨드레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
탑이 힘들어 보이네. 와우! 급해졌나 본데요? 대체로 저렇게 죽으면 급해져서 그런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멘탈 나갔나 본데요? 불이야! 그 로밍 한 방에 게임 끝났네. 요즘 누가, 어? 람머스를 해, 이놈아. 하트 뭐야? 어디서 까불어, 어? 나 언제 사공사 됐냐? 와, 씨, 깜짝이야. 이게 한번 밀기 시작하면 안 돼, 사실. 용이 굉장히 빠릅니다. 이게 트렌디한 미드 아닐까? 오브젝트도 빨리 먹게 해주는. 요즘은 정글 미드가 어? 추대 믿는 어, 이런 게 존나 많아가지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트롤 아니냐? 뚫는 픽 골랐으면 존나 정교하게 뚫어야 되는데 맨날 대가리만 쳐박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빠친코를 해. 되는 게임 안 되는 게임 그냥 하고 싶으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기 실력과 상관없이 자기 실력의 증진은 별로 없고 상대가 나보다 절대값이 낮으면 이기고 절대값이 높으면 똑같이 개처발리고.
새끼 뭐 나한테만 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불쌍해.
더블 킬.
근데 궁 던져놔서 궁 튕기는 걸로 룰루 잡고. 어, 뭐야, 구독자 한 명 더 늘었는데? 사랑합니다 여러분. 드디어 팔십 명. 이기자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착취. 아군이
잔인하다 잔인해. 이런 람머스 같은 애들한테는 이 진짜 브랜드가 진짜 쥐잡는 그냥, 어? 그 도륙을 내버려 그냥. 불태워서 그냥 뼈까지 다 태워버리는 람머스 통구이. 람머스가 얘 만나면 정신 못 차립니다.
전설의
캬, 깔끔 따라시 하네. 와, 그 bottom 교전에서 다 터졌네. 그때 잘 버틴 게 블리츠 크랭크였나? 개피로 버틴 게. 근데 개피로 버틴 것도 있는데 람머스 같은 캐릭터 하잖아? 그러면 저렇게 무조건 빨려줘 그냥. 진짜 한 대 못 때려가지고. 한 대 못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못 때리는 거거든 사실. 캐릭터 그냥 안 되는 건데 그냥 그걸 그냥 어? 이제 저런 급박한 상황에 가면 망각을 하는 거지. 막말로 리신이었다? 반대로 터졌습니다 방금 그 bottom에서. 와, 쉔!
전설의 전설의 아군이 당했습니다. 소환사의 게임.
어, 쉔 존나 깔끔하네. 쉔이 좋긴 한데 잘하면.